테호 공개 이후에 온갖 메타를 부술 정도로 여러 팀들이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요게 게임 시스템을 바꿀 정도의 over spec이라 다양한 프로게이머 분들이랑 해설위원분들이 여러 의견을 낼 정도로 상당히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뭐 영향력은 크게 없긴 하지만 실제 광물 유저로서 생각하는 테호에 대해서 의견을 한번 내보려고 해요. 어, 많은 사람들이 불만을 가지고 있는 게 유도일제 사격이랑 아마겟돈이에요. 요 두 개가 딸깍 한 번으로 상대를 죽일 수도 있고 스킬도 없앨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범위가 상당하죠. 예전에 패치를 한번 했었어도 요 패치가 어, 장기적인 패치라고 볼 수는 없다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장기적으로는 기존의 유저들이 느꼈던 것처럼 시작하기도 전에 스킬이 게임의 운명을 좌지우지하는 게 아니라 스킬이 샷싸움에 약간의 불편함만 주는 장치로 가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요 차이가 좀 굉장히 크거든요. 요 차이로 인해서 옵치랑 발로란트가 서로 다른 게임이라고 느껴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유저를 죽일 수 있는 스킬들은 쿨로 다시 차는 게 아니라 일회성 스킬로 뭐 최대 두 번까지만 쓸 수 있게 하고, 유도일제 사격 같은 경우에는 동그라미 하나가 요원을 죽이는 게 아닌 거의 죽을 정도로 체력을 깎고 두 개를 동일한 위치에 써야 죽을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봅니다. 아마겟돈 같은 경우에는 요 팡팡팡팡 거리는 거, 그거를 한 세 개에서 네 개는 맞아야 죽을 수 있는 걸로 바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이미 테호를 제외한 많은 요원들이 즉사 스킬들은 일회성이거나 킬을 해야만 다시 얻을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죠. 이런 스킬들이 가진 특성이 빈번 해설위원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선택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전략적으로 어떻게 쓸지 신중하게 쓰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작할 때 한번 쓰고 진입할 때 한번 쓰고 설치 후에 쓰고 이런 식의 플레이는 많이 사라질 거라고 봅니다. 그 프나틱에서 크로니클이 말한 게 하나 더 있었는데요. 발로란트 전체 요원의 스킬들을 다시 찰 수 있게 하는 시스템을 없애자고 했었습니다. 근데 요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게임이 너무 카스처럼 되고 스킬 하나하나의 신중도가 너무 높아져서 요원의 난이도가 전체적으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해요. 대부분 유저가 있는 광물 티어들을 보면은 사실 기본적인 운영 방법도 모르는 애들이 상당합니다. 예, 이거가 은근 많아요. 게다가 랭크 기준으로 상위권만 신경 써야 되는 게 아니라 전체적으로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모든 요원의 스킬을 재사용할 수 없게 하는 거는 라인업은 뭐 거의 필수가 되다 보니까 신규 유저 유입도 좀 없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황은 밸런스만 잘 맞춘다면은 단순히 하나 영웅의 over balancing이었고 레이즈 수류탄이 예전에는 두 개였다라는 식의 무난한 일로 넘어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